네, 정부가 십일 호 부동산 대책을 시행한 지 한 달 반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울 집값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데다 일부 지역은 오히려 규제 이전 대비 집값 상승폭이 커진 곳도 있습니다. 어, 시장에 규제 내성이 생긴 거란 의견도 나오는데 정부는 이달 안에 추가 공급 대책을 발표하겠다는 방침이죠. 어, 채상욱 커넥티드그라운드 대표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요즘 집값 좀 잡히는 겁니까? 이 통계마다 조금씩 다르게 신호가 나오는데 한국부동산원, 케이비국민, 케이비부동산 주말, 에, 주간 지표가 조금 하나는 둔화된다, 하나는 상승폭이 커진다.
네.
어떻게 봐야 돼요, 이거?
어, 주간으로 집계하는 가격 동향조사 같은 경우에는 어, 민간기관인 케이비하고 그리고 공공기관인 부동산원에서 집계하는 방식이라든가 샘플 수가 다르기 때문에 과거에서, 과거에도 항상 주간 동향조사가 좀 다르게 관측이 되었었거든요.
네. 음,
최근에는 십일 호 대책 이후에 결국에는 주택시장이 규제 지역을 대상으로 얼마나 안정화되고 있느냐를 좀 지금 정부 입장에서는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양 기관에서 발표하는 주간 동향 데이터는 어, 이 주 연속으로 좀 어, 엇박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엇박자, 어.
종합적으로 보면은 그런데 이제 큰 컨셉은 비슷합니다.
네.
십일 호 이전에 구월 둘째 주부터 어, 시월 이제 둘째 주까지 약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정말 가파른 상승을 보였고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오 퍼센트대가 넘는 부동산원 기준 통계치가 역대 최대로 나올 만큼 시월에는 주택가격 상승률이 엄청났었거든요.
예.
근데 결국 십일 호 대책 나오고 나서 그 상승폭이 둔화되고 있기는 한데 그 둔화되는 것이 추세적으로 계속 둔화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둔화되다가 다시 재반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해석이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음. 예. 음, 음.
그래서 부동산원 데이터도 그런데 추세적으로 둔화되다가 재반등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케이비 같은 경우에도 추세 둔화 재반등을 보이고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지금 십일 호 대책 이후에 주택 정책이 후속적으로 좀 나와야 되는 상황이라고 인식을 할 법한 그런 환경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네요. 좀 둔화되다가 조금 오르는 다시 그런 분위기니까 추가 대책이 좀 필요하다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통화정책은 뭐 금리는 좀 유지되고 있지만 내려가는 방향, 그리고 돈이 더 풀리고 재정도 돈이 많이 풀리고, 그러면 부동산도 중요한 이 실물 자산인데 이게 떨어지는 거나 안정이 되는 게 좀 가능하겠습니까, 이게?
네. 어, 부동산 가격이 하락이 되는 경우는 이제 바로 직전이 이십이 년 칠월부터, 그러니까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십삼 년 일 분기 정도 되는 약 어, 짧게 보면 육 개월이고 이때는 실거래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였는데요.
예? 예.
그 기간을 제외하고는 주택가격 상승률이 둔화가 된 적은 있지만은 실거래가가 하락으로 전환된 적은 어, 서울 기준으로는 없었고요.
음.
그래서 정책이 나온다는 것은 주택 매매 가격을 하락을 시킨다는 것이 아니라 어, 주택 매매가 상승 폭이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그거를 둔화시키고 안정화시키는 어, 차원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매매 실거래의 경우에는 지방의 경우에는 지난 삼 년간 누적해서 마이너스로 하락세가 이어져 왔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십이 년, 이십삼, 이십삼 년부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서울과 지방 간에는 이제 실거래가 양극화가 극도로 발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예.
올해도 서울에는 이월, 삼월, 오월, 유월, 구월, 시월이라는 세 번의 주택가격 초과 상승 그 스파이크가 있었습니다.
네.
가격이 가파르게 치솟는 기간이 있었고 지금 주간으로 발표되는 게 주간으로 발표되는 게 영 점 일팔 수준이라는 것도 영 점 이 수준이 결국 오십이 주 환산하면은 두 자릿수 상승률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주택가격이 둔화된 폭도 어, 결코 낮은 폭은 아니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말씀하신 거는 뭐 유동성이나 금리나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결국 어쨌든 경기가 명목 성장률이 플러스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역적으로 보면은 지방과 수도권 간에 좀 불균형이 심화가 되고 있는 국면이고 그러니까 수도권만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음.
예.
더 강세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지금 새 정부 들어서 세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 시장에서 약간의 혼선이 좀 많습니다. 십일월 주택계약 해제율이라는 게 있던데 칠 점 사 퍼센트나 되네요. 이 변동성이 좀 커지니까 여러 가지 대책이 막 나오니까 혼란스럽다 그런 건가요, 시장에 지금?
네. 어, 그냥 일반적으로 주택의 매매거래 계약이 그 매수 매도자 간의 여러 사정으로 인해서 해지가 되곤 하는데요.
네.
통상적으로 이십 년부터 이런 통계 조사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십 년 조사했을 때는 삼 퍼센트대 정도가 해지가 됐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는 사 퍼센트 정도 해지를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주택가격 하락폭이 컸었던 기간에는 조금 해지율이 올라갔었는데 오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었다가 올해는 십일월 누적이긴 하지만 칠 퍼센트로 역대 최대의 해지율을 음.
음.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올해는 그래서 주택 가격이 평이했던 것이 아니라 굉장히 급등급락이 반복되는 그런 변동성이 높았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해지가 많았지 않았나라고 관측이 되고요.
음. 예.
그리고 주택을 매수 못하는 자격 조건이거나 그런 상황에서도 원래 이제 여러 제도 변화가 좀 심각하게 나타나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이 양쪽이 좀 해지하는 그런 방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면은 매도자 입장에서는 안 팔고 배액배상하더라도 그냥 상승폭이 더 크니까 유지하겠다고 하면서 해지하는 경우가 있고, 또 규제가 세게 나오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살려고 했는데 그냥 안 사겠다라고 하면서 해지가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올해 오천 건 넘는 계약 해지가 있었고 금액 기준으로도 거의 칠조 원대가 넘는 수준이거든요.
음. 음. 네. 예. 아, 그러니까요.
그 정도 거래가 해지가 됐습니다.
네, 매수 매도 한편에는 어, 상당히 손실도 많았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변동이 저렇게 많았다, 해제율이 높았다는 건 그걸 보여주네요.
예.
어, 최근은 이제 집값도 문제지만 전세값이 문제입니다. 전세 뭐 워낙 부족하다. 그래서 전세난이 경기도로 지금 확산하고 있다. 불안 심리가 더 커지고 있다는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전세?
어, 매- 매매 시세 대비해서는 전세 시세는 상대적으로 안정을 보이고 있긴 한데요.
음,
다만 아마 체감적으로 십일 호 대책 발표한 이후부터는 어, 전세 낀 갭매수가 수도권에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이제 규제 지역 경기도 열두 개 지역에서는 갭매수가 불가능해졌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전세 가격이 상대적으로는 이제 상승세가 높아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음, 예,
그리고 전세 매물 자체가 좀 급속히 줄어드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토허제 기-, 지역에는 어, 실거주 의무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임대차 관련해서는 이제 물량 축소나 이런 부분이 좀 존재하고, 두 번째는 어, 전세가, 어, 서울에서는 이제 자연스러운 월세화가 조금 추구가 되고 있었는데 경기도는 그래도 전세 가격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전세 선호가 조금 있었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그런 부분이 지금 제도가 좀 바뀌고 하면서 좀 변화가 나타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갱신계약이라든가 이런 게 완전히 자리 잡다 보니까 신규 임차권이 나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전세 선호가 유지가 되면은 전세 가격이 일부 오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나 다만, 어, 지금 전세 가격도 과거에는 전세 가격이 올라간 만큼 매매 가격이 크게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네, 예,
어, 서울시의 경우에는 전세가 상승 대비 매매가가 초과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경기도는 전세가 상승 대비 매매가가 이제 거의 비슷하거나 이제 소위 뭐 이분하게 <laughs> 상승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 지방에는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매매가가 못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못 아, 예,
그래서 전세 시세는 그냥 임대차 수요 공급을 보여주는 거지만 이제 매매 시세는 이제 투자적인 목적이 가미가 돼가지고 시세가 나오는 부분인데 이것도 좀 지역별로 차등돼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러네요. 전세값도 지역별로 차등된다. 요즘 서울의 신축 분양 아파트 경우에 예전에 신축 분양이 되면은 전세 매물이 좀 나왔는데 요즘 매물이 거의 없다면서요?
네. 네, 왜냐하면은 어, 전세, 신규 아파트 분양을 해도 잔금을 치를 때 과거에는 전세를 받으면서 잔금을 치르는 소유권 이전부 전세가 됐었는데 지금은 규제로 이런 게 안 되고 있습니다.
새로 분양. 응, 음, 그, 그게 없으니까. 어, 예, 어,
그래서 뭐 삼천 세대가 입주하든 사천 세대가 입주하든 어, 실질적으로 전세 임대차 매물로 나오는 물량이 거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예, 공급을 좀 보겠는데요. 정부가 내년에 수도권에 이만 구천 가구 공공분양주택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구이칠 공급대책 후속 조치로 되었습니다. 이만 구천 가구면 정말 굉장히 대규모인데 이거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어, 공공 공급 기준으로 보면은요, 지난 삼 년 동안 공공 공급이 평균 일 년에 만 삼천 정도 됐었어요.
공, 공공, 예.
근데 올, 올해는 이제 이만 대로 올라왔는데 내년에는 이만 구천으로 늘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래서 과거 한 이, 삼 년간 주, 공공 공급이 줄어들다가 올해 좀 많이 회복하고 내년에는 더 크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니까 향후 공급의 어떤 주체가 공공이 된다는 부분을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일 년에? 예. 예. 음. 음.
그런데 구칠 공급 대책에서 나왔던 거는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호를 짓겠다는 부분인데 공공택지를 포함해가지고 매년 공급하는 거는 연평균 칠만 호 정도가 공급될 예정이거든요.
예.
근데 그중에 일부가 이런 방식으로 표현이 된 거고요.
예.
그래서 아마 공공공급은 이렇게 공공분양 말고도 공공택지에는 민간분양도 있으니까 민간분양과 공공분양과 이제 이런 것들을 합쳐가지고 연평균 칠만 호 정도는 공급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종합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전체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이제 평준화한 분양 물량은 연간 약 삼십만 호 정도가 됩니다.
음. 예.
근데 이 삼십만 호대 분양 물량이었다가 뭐 일부 좀 분양 물량이 급격하게 늘어났던 십오, 십육 년 같은 때도 있었는데 이때는 오십만 호대 분양이 됐기 때문에 엄청난 공급이 있었는데 근데 작년, 재작년 이십삼 년부터, 이십이 년부터는 그 평균 분양 물량이 이십일만으로 삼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음. 음. 아, 그러네요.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나 줄었네.
그거가, 예, 그거가 지금 시차를 두고 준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십이 년께 이십오 년에, 이십삼 년께 이십육 년에 이렇게 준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년간은 지난 삼 년간 공급이 축소된 부분이 작동을 해서 입주 물량이 감소한다는 것이 시장이 갖고 있는 그런 생각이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생각 속에서 공급이 감소됐던 원인을 알아보니까 이제 민간을 중심으로 주택 공급을 하는데 그 민간들은 주택 가격이 조금 약해지거나 수요가 약하면은 분양을 안 하는 경향이 자연스럽게 있다 보니까 공, 공급이 안 됐다는 그런 생각 하에 공공 쪽에서 이제 공급을 늘리겠다는 것이 정책적으로 나온 것이고 그거를 내년에 조금 분양 물량 기준으로도 대폭 늘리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어, 그런 방향으로 계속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지금 정부가 연내, 연내, 어, 공급, 추가 공급 대책을 내놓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뭐 규모를 더 늘리겠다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어떤 걸 구상하고 있길래 자꾸 추가 공급 대책 내놓는다 그런 거죠?
네. 아, 규모도 늘려서 공급 대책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규모도? 어,
그리고 일단 구칠 공급 대책이 나온 이후에 구월 둘째 주부터 매매 가격이 대상승을 보였고 과열 양상으로 갔기 때문에 결국 이제 정부 입장에서는 구칠을 보완을 해야 되는데요.
예. <laughs> 다시 또. 예. 음,
구칠의 보완이라는 거는 수도권 오 년간 백삼십오만 원 하겠다는 그 계획에 대해서 시장이 신뢰를 못 갖고 있는 부분이 크고, 그리고 그 공급 규모가 결국은 작았으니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수도권 백삼십오만 호 정도는 너무 태부족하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결국 공급 물량을 더 구체화하고 더 규모도 늘리는 방향으로 이제 연내에 그 공급 계획을 내겠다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게 확정이 되지 않더라도 어디까지 논의했다, 이거와 관련해서 어디까지 논의했다는 음.
음, 아, 음, 음, 예. 음. 아.
내용까지는 브리핑을 연내에 무조건 하겠다는 것이 대통령실하고 정부의 이제 방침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서울 뭐 수도권의 어느 지역에 뭐 몇천 호라든지 몇백 호를 우리가 이렇게 만들겠다는 걸 지금 협의 중이다.
네.
요런 것까지만이라도 좀 해서 시장의 불안 심리를 좀 달래주겠다 그런 거예요.
예, 맞습니다. 특히 음. 지금 이제 공공, 공급과 관련해서 시장이 갖고 있는 생각은 음. 민간 사이드에서는 주택가격이 상승해야만 공급이 더 늘어나는데 공공 공급을 늘리겠다고 했는데 공공 공급의 택지가 어디 있고 위치가 어디냐에 대한 그런 의구심이 많기 때문에 어, 지금 조사하고 있는 것들은 각 부처가 보유하거나 개발 가능한 모든 땅들을 다 소팅을 해가지고 다 list up 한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비를 하고 이거를 누가 개발하고 어떤 방식으로 개발하고 하는 거를 다 교통정리하는 거가 이제 십이월 중에 나올 것으로 기대되, 기대됩니다.
음. 아. 음. 네, 이제 시장의 믿음을 또 살 수 있을지 구칠 공급 대책 이후 곧바로 <laughs> 올랐던 거를 조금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네.
어, 정부 대책과 관련해서 또 이게 토지거래 허가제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아, 뭐 실수요자들이 워낙 불편이 많은데 어, 대통령실에서 그런 얘기를 했네요. 토지거래 허가제가 뭐 임시 조치다, 길게 가져갈 생각 없다. 이게 길게라는 게 말하는 사람마다 생각이 좀 다를 텐데요.
네.
시장에서 기대하는 게 다를 테고 어떤, 어떤 식으로 이게 결론이 맺어질까요?
어, 현재 십일 호 대책의 토지거래 허가 그 기간은 이십육 년 십이월 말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내년 말까지.
그리, 예, 내년 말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길게라는 건 그래서 내년 말을 의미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어, 애초에 십일 호 대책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광범위하게 지정을 할 때 소위 서울에 있는 주택가격이 가장 낮은 일 분위 지역이라던가 아니면 이 분위 지역, 일부 지역 등에 대해서는 토지거래 허가제를 굳이 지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도 많이 많았었거든요.
음.
사실 지금도 어, 토지, 토허제 이후에 주택 매매거래 신청서가 이제 접수되는 것을 보면은 확실히 실수요가 많았던 지역들에서 매매거래 신청서가 많이 접수가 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이들 지역은 근본적으로 투자 수요가 적었던 거가 되는 건데, 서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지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서울시장과 지정권자인 국토부 장관 간의 권한, 권한 이슈로 이제 일 분위 지역도 같이 동반 지정됐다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번에 그 십일 호 대책에서는 국토부 장관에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개별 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입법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것이 국회에서 통과가 되게 된다면은 국토부 장관이 지금처럼 서울시 전역을 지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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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한강벨트 구 이런 식으로 어, 세분화해서 지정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예. 음. 국토부 장관이 지정할 수 있게 된다 이거죠.
예, 그렇게 된다면은 현재 과잉 지정된 지역의 토허제가 해제될 가능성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의 토허제는 근본적으로 상당한 매매거래 불편을 어, 야기하고 있는 건데, 어, 말 그대로 투자 수요가 많지 않은 지역까지 토허제가 된다거나 아니면 주택가격 상승률이 그거에 어, 적합하지 않았는데도 토허제가 된 지역들도 구별로 쪼개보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정책실장이 얘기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음. 아. 예.
근데 어쨌든 토지거래 허가제가 필요 없는 지역에 대해서는 이제 조기 해제가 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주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기대. 실제로 불편을 겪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아, 이제 국토부 장관이 그런 권한을 갖게 되면 조금 변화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최근에 부동산 시장과 대책 관련 얘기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채상욱 커넥티드그라운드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